아니 제발 그냥 좀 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냥 가면요 진짜 시간 낭비하고요 아무것도 얻어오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 얘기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만약에 금공채 면접을 가실 거면 이것만큼은 좀 확인해서 저는 오셨으면 좋겠어요. 얼마 안 있으면 금공채가 이제 시작되잖아요. 금공채 때문에 저한테 하루에도 수십 통의 메일들이 오거든요. 여기 기업은 어떻냐, 저기 기업은 어떻냐, 가서 면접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이 많이 오는데, 사실 여러분들 뭐 금공채건 일반 공채건 다를 건 크게 없죠. 결국 우리가 평가를 받아야 되는 입장인 거고, 거기에서 내가 준비를 뭘 해야 될까, 이런 부분을 걱정하기보다 일단은 저는 무조건 저는 가보는 걸 추천해요. 근데 제가 오늘 처음에 금공채 면접 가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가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음. 물론 안 가는 것보다 낫지만 그냥 가. <laughs> 이 날 뜨거운데 금공채를 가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 우리가 뭔가 정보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하반기 때 내가 금융권에 뭔가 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사실 내가 지금 정보도 많이 없고 아는 것도 별로 없다는 생각으로 어, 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에 가서 뭐 정보도 얻고 사람도 만나고 기업의 인사 담당자분들도 만나고 뭐 이러려고 가는 건데, 정말 위험한 거는 그냥 가지는 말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가는 사람과 목적을 갖고 가는 사람들이 나뉠 거예요. 근데 제가 보는 거는 첫 시작부터 차이가 나요. 무슨 말이냐, 대부분 여러분들은 금공채를 가서 면접을 보러 간다는 생각이 강할 거라고요. 또 누군가는 하, 준하님 저 면접도 떨어졌어요. 저 진짜 이번 하반기부터 안 되나 봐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지금 굉장히 많아요. 일반 공채 면접에 떨어진 것도 굉장히 슬픈데 금공채의 자소서가 떨어졌어. 더 슬프겠죠 사실. 그런데 여러분, 금공채와 일반 공채는 다른 거잖아요. 내가 여기에서 지금 뭐 서류가 안 됐다고 해서 나중에 공채 때 안 된다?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울감을 만들 필요가 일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불합격을 했다고 하더라도 저는 가보는 거를 추천하는데, 그냥 가지는 말아라. 그럼 그냥 가지 말라면 어떠한 생각과 마인드와 행동을 할 생각을 갖고 가야 되냐? 두 가지를 제가 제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금공채는요 현직자들이 많습니다. 그쵸? 근데 그냥 현직자들이 아니라 뭐 인사 담당자, 면접관 분들도 있을 거고요. 각 금융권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현직자를 만나는 게 쉽나요? 어렵잖아요. 현직자를 만나는 게 어렵고, 제가 에프에이 오공을 그렇게 하라고 해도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명 안 한다고요. 물론 에프에이 오공을 한 친구들 많이 만나겠지만 또 이때 만나는 것과 달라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냥 가지 말고 적어도 이 현직자 분들을 만나러 가는 그 생각을 가지면 저는 좋겠어요. 면접을 보고 온다. 물론 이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거는 결국 금공채에서 면접을 보더라도 공채에서 여러분들이 면접을 또 봐야 되잖아요. 그쵸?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이 이 아까운 시간에 여기에 가는 이유는 이 현직자들한테 어떠한 정보를 얻어올 것인가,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면 이 정보를 도대체 어떤 정보를 얻어올 것인가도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군가는 저 뭐 땡땡은행 합격하려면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땡땡은행 직무는 뭔가요? 봐요, 여러분. 질문들이 좋은 대답이 나올 수 없게끔 여러분들 질문해요. 미안하지만. 자, 그 은행 들어가려면 스펙이 어떻게 돼요? 그럼 현직자 입장에서 어떻게 대답할까요? 실제 기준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기준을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겠나요? 여러분들이라면? 얘기 못해요. 그리고 정확하게 알고 있을 가능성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 그 두 번째, 땡땡 직무는 어떤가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면 상대방이 이야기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질문의 방식을 바꿔보는 거죠. 제가 지금 개인금융과 기업금융을 고민 중인데 개인금융과 기업금융에 구체적으로 다른 직무라던가 하는 일이 매주 매월 어떻게 좀 다른가요? 라고 물어보면 그분들이 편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가 질문 자체를 굉장히 폐쇄형으로 몰고 가요. 그러니까 상대방도 대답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이런 데 가서 물어보는 게 스펙이 어떻게 되냐, 자격증 뭐 취득해야 되냐, 내가 불안한 것들 있죠. 그냥 불안한 것들에 대한 하소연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옆에서 보면 이제 안타까운 거죠. 아, 진짜 시간이 진짜 피 같은 시간인데 이때 가서 좀 알차게 물어봤으면 좋은데, 왜냐면 이 현직자분들은 각 기업을 홍보하기 위해서 나온 거거든요. 그쵸? 그럼 사실 백 퍼센트 정확하게 얘기해주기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것들을 느낌으로 알아야죠. 감으로. 여러분들 이 감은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면접에서도 센스가 발휘되는 사람이 있고 발휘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누가 어떻게 가르쳐줄 수가 없는 영역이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남은 기간 동안 뭘 해야 되느냐, 금공채를 가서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는 금융기관이 있을 거라고요. 그쵸? 근데 그거를 또 특정으로 뭐 정해놓고 가는 것보다 은행도 들어보고요, 증권도 들어보고요, 보험도 들어보고요, 뭐 금융공기업도 들어보고 다 들어보세요. 일단 들어보세요. 왜? 지금 여러분들은 확신한다고 하지만 그 기업이 여러분들하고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 있다고요. 그럼 다양한 분들을 보고 다양한 정보들을 들으면서 일단 내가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첫 번째 기업 있죠. 뭐 은행이다, 은행. 그러면 은행에 대해서 내가 궁금한 것들을 사전적으로 질문하세요. 근데 그 질문을 만들 때 현직자한테 얻을 수 있는, 현직자한테 들을 수 있는 정보를 질문을 만들어 보시라고요. 이 질문을 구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부분 고민이 지금 직무적인 거 아니에요? 개인금융, 기업금융 뭐가 다르냐? 기업금융에 대해서 뭐가 필요하냐? 근데 이런 걸 텐데 그 질문을 잘 만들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얼마 전에 금보사 카페 게시판에다가 여러분들 양식을 올려놨거든요. 그대로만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대로 물어보시고 어, 단톡방 들어오셔서 질문에 대해서 궁금하다, 그럼 그거 남겨주시면 저희 스태프들이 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질문지를 활용해 보시고, 두 번째는 면접을 대부분 보러 가잖아요. 그럼 면접을 대부분 보러 가는데 이때 막 엄청나게 내가 잘해야 된다, 물론 그런 생각을 갖고 가는 것도 좋지만 면접의 기분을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들 합격하고 불합격하고가 금공채에서는 제가 봤을 때 크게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금공채 면접을 잘 봤다고 일반 공채 면접 잘 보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떤 기분을 느껴봐야 돼요.
그 기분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을 갖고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면접은 진짜 중요한 거라니까요. 이 짧은 상황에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어떻게 어필할 것인가. 지금 지식을 공부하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매식경만 보더라도 금융권에 대한 트렌드는 어느 정도 이야기할 수 있다니까요. 근데 금공채 면접에서 여러분들 지식적으로 뭔가 여러분들한테 막 물어볼까요? 사실 지원 동기만 여러분들이 잘 얘기하더라도요, 면접관분들이 여러분들 다르게 볼걸요? 근데 지원 동기가 지금 안 되잖아요. 그럼 앞으로 공채 면접에서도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단 한 가지를 준비해야 된다면 면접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면접 준비의 합격과 불합격을 지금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이 기업에서 뭘 하고 싶지? 이 은행에서 뭘 하고 싶지? 비전이 뭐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연습을 계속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거에 대한 일 차 평가를 금공채에서 받는다고 생각하고 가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공채 면접 가서도요, 여러분들이 계속 이 지원 동기랑 입사 후 포부, 이 직무 관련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공채 면접 때 훨씬 더 좋은 퀄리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금공채 관련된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오늘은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이 정도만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가지 마세요. 그냥 가면 진짜 시간 아깝습니다. 준비할 두 가지, 제가 말씀드린 요 두 가지 정도는 하시고요. 카페에서 양식 받아서 그 양식 출력하셔갖고 그거라도 한번 물어보고 오세요. 아시겠죠?